때로는 보는 게 있는데 공기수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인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리를 여기 놓고 뒤로.
언제는 안 갈 거야? 이걸로 다 가는
여기 앉는 거야. 그 앉아. 엄마 뒤에 그거 잡고, 그거 잡고.
미야, 미야, 마마 미야. 어때? 꼬물꼬물 올챙이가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살짝 살짝 뛰었네. 아닌데 이러는 거 아닌데 어떻게 올까? 얼챙이 한 마리 꿈틀꿈틀 헤엄치다. 이게 무슨 말이야? 또 쓰레기. 너는 비가 잘한데.
자, 자, 간다.
아니, 너 비가 잘 안 돼.
이거는 아빠만 할 수 있는 거야.
아빠는 비가 있을 때, 이제는 나의 차릴 것이야.
오늘은 홍천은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게 됩니다.
뭐라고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소나기가 내립니다. 갑자기 태풍이 불어요.
아빠, 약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섯. 양양 이 계절 어디에 있습니다. 내가 배 운전하는 거니까 이거 갖고 앉아야지. 내가 배 운전하는 거니까. <laughs> 아빠, 조심해. 어디 바위?
오, 돌 있네.
아빠 위야. 우유.
내려가자. 감사합니다. 네, 네. 인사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나도. 아빠 나도 줘. 왜 땡이 이거 세 개야? 땡이 몇 개 줬어?
3개, 2개.
나는 왜?
하나 더 줄게요. 3개. 됐어요?
5개 됐어요.
진 세개 맞아?
응.
고맙습니다.
이거 먹어보자.
고추인데?
먹을 수 있어.
고추? 안 매워? 안 매워? 야, 잠깐.
이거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어?
이제 뭐 아빠 먹어볼게 먼저.
이거 매워?
확인해 볼게.
매워?
안 매운데 조금만 먹어봐.
와.
연기가 난다, 연기.
국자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Вкусно?
이거지 나라. Как положить?
Немножко ложкой.
Где?
На рис.
문이 닫힙니다.
<laughs>
문이 닫힙니다. 고기 먹고 대왕 고기.
음.
나는
고기도 못 갖고 다니고.